오늘은 건강과 미용에 좋은 과일, 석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석류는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맛으로 사랑받는 과일로 우리 몸에 다양한 효능을 제공합니다. 첫 번째, 항산화 효과입니다. 석류에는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로 인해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심혈관 건강입니다. 석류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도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. 세 번째, 면역력 강화와 항염 효과입니다. 석류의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염증 완화에도 기여합니다. 네 번째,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풍부한 식이섬유와 낮은 칼로리 덕분에 포만감을 주고 혈당 변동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